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유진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개별 2배 박스를 소개해 볼 건데요. 덤까지 해서 총 34,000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어요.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고요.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를 통해서 구매 가능하시니까요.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이렇게 명함하고 쿠폰 하나씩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거는 매미 영수증 떡매를 구매를 해주셨어요. 뒤에 거는 두 배여서 덤으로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패스트푸드 인스, 유치원 과자 도무송, 요거는 무태입니다. 되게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귀염귀염한 아이도 구매해 주셨고요. 그리고 메론 두부, 요것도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. 마법사 레이, 에어팟 베어, 그리고 러브레터 베어는 이렇게 두 세트를 구매해 주셔서 총 4세트가 들어가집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푸짐하게 구매해 주셨고요. 이 물품들 내일 제가 아마 발송을 해드릴 것 같아요. <laughs> 구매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연락해 주시면은 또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연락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. 그럼 모두 안녕.